자, 어, 잘못된 목소리, 잘못된 폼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혹시 연기할 때, speech 할 때, 발표할 때 흥분한 상태로 말하지 않습니까? 흥분한 상태요. 또 긴장된 상태로 말하지 않습니까? 어깨를 막 움직이면서 말하지 않습니까? 턱을 긴장하거나 악물면서 말하지 않습니까? 극단적으로 큰 소리로 낮은 소리로 말하지 않습니까? 힘을 주어서 몸에 힘을, 목에 힘을 주어서 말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피로한데, 정말 피곤한데 말하지 않습니까? 속삭이며 말하지 않습니까? 말을 빨리 하나요? 입모양 변화 없이 말하나요? 아니면 소리가 짧나요? 호흡이 얕지 않나요? 호흡을 의식하지 않고 말하지 않나요? 몸의 느낌을 의식하지 않고 말하지 않습니까? 폼 없이 말하는 거죠. 이게 다. 막 소리를 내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흥분하고 긴장하고 어깨를 움직이고 턱을 긴장하고 극단적으로 큰 소리나. 네. 아우, 우리 막 춤추는 사람들 있죠? 아, 아, 우리 메로네어스님 몇 개 찔리신다고요?
무슨 일인데요?
네. 혹시 여러분들 저거는 이제 십사 번까지는 폼이, 폼이 없는 거예요. 폼이, 폼 없이 그냥, 어, 내가, 음, 생각, 내가 평상시 습관대로 그냥 말하고 있는, 평상시 말하던 대로 하시는 분들, 폼 안 잡고, 그러니까 폼 안 잡고 춤추고, 폼 안 잡고 막 소리를 막 말하는 것처럼 그냥, 네, 막 말하는 사람 특징이 뭐예요? 생각 없이, 네, 내용에 대한 생각 없이 어, 말하는 사람들을 막 말한다 그러거든요. 똑같아요. 막 소리를 내는 사람도 폼을 잡고, 네, 자, 뭐예요? 흥분한 상태가 아니라, 자, 이완된 상태. 이완된 상태로 말을 해야 돼요. 편안한 상태로. 내 몸에 힘이 빠진 상태가 돼야 돼요. 이완된 상태라는 건 뭐예요? 어깨에, 어깨가 내려가고 어깨가 올라간 거예요. 내려가야 되는데 어깨가 내려간다는 건 내 뭐죠? 턱이 내려가고 입이, 입 공간이 열리고 목구멍이 열려서 호흡이, 들어오는 호흡이 <gasps> 네, 호흡이 떨어지면서 몸이 편안하게 되는 상태가 바로 이완의 상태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폼입니다. 이렇게 이완의 상태가 되느냐? 그 이완의 상태가, 어, 확인되는 거는 자, 뭐죠? 입이 열리는 거예요. 턱이 떨어지는 거예요. 목구멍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깨가 펴지면서 떨어, 힘이 빠지고요. 턱이 이완에 떨어지는 거죠. 힘을 뺀 상태에서 턱을 떨어뜨리는 상태에서 네, 요렇게. 네, 윗니가 아랫니, 아랫니가 윗니보다 안쪽에 들어가서 요렇게 비스듬히 있는 상태. 네, 이 상태가 되는, 되는 게 첫 번째. 이게 이완의 상태예요. 그러면 자, 그래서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턱을, 턱의 힘을 빼주면 무게중심이 떨어진다. 이완이 된다. 그래서 긴장돼요? 흥분돼요? 어깨 올라가요? 네? 힘이 막 들어가요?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턱의 힘만 빼주시면 됩니다. 어, 그럼 힘이 빠져요. 무게중심 내, 내려가요. 아, 네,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어디만? 배만 툭, 툭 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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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소리가 완전 달라졌죠? 굉장히 편안하고, 네. 자, 이완된, 어, 어깨도 떨어져 있고요. 어, 이 중간음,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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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음 정도의 안정된 보이스, 울림이 있는 공명된 소리가 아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어, 야, 오늘 제가 어, 천기누설, 저의 비법을 거의 다 알려드리고 있네요. 자, 요 상태가 건강한 상태다. 이 상태에서 자, 어, 입모양을 아, 에, 이, 오, 으. 자, 이걸 길게 소리내면서 말하는 거예요. 아, 에, 이, 오, 으. 자, 요런 이제 발성이 바로 만들어집니다. 어, 되게 신기하죠? 되게 신기해요. 자, 이 소리는 바로 깊은 곳에서 호흡의, 호흡이, 예, 올라오는 소리예요. 하, 아, 하, 에, 이, 오, 으, 툭 하면. 네, 네, 환희매님, 턱의 힘도 중요하지만 툭 하면 긴장 상태에 빠져서 이것도 훈련해야겠네요. 그죠? 어, 되게 많이 긴장해요. 이 긴장이 웬만해선 잘 빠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좋은 폼은 네, 긴장되지 않는 폼, 편안한 폼, 이완된 폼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폼이라는 건 긴장하고 흥분하고 힘이 들어가고 어깨가 올라가고 닫힌 상태에서 말을 하는, 소리를 질러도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지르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성대가 이렇게 조여지거든. 성대가 좁혀지거든요. 성대가 아파요. 아파요. 아야, 아야, 아파. 얘를 어떻게 하면 된다. 요걸 그대로 턱에 힘 빼고, 네, 요렇게 아, 깊은 소리. 호흡을 좀 의식하고요. 아, 의식하면서 이 폼을 잡는 거죠. 네, 공간 잡고 폼 잡고. 네, 자, 어, 굉장히 매력적, 매력 있는 느낌. 어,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그런 그 우리도 은근슬쩍 폼을 잡잖아요. 일상생활에서. 그런 느낌을 조금 잡는데 그때 턱을 떨어뜨리고 공간을 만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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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편안한 상태에서 깊은 곳에서 호흡과 소리를 쭉 길게 내면서 말을 하라. 어, 그때의 느낌, 그때의 느낌을 의식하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